안녕하세요. 한양왕족발 이천점입니다. 어, 우리 쇼보 아가씨가 어, 이천에 왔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신기해했는데요. 지치지도 않고 하루 종일 인사해야 되느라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. 어, 사람은 지쳐가지고 하루 종일 인사하면은 이렇게 밝은 음성으로 인사 잘 못할 텐데 하루 종일
한양왕족발입니다.
이 손님 저 손님 마다하지 않고 인사해주는 족순이, 우리 이름을 왕족순이라 지었어요. 족순이 언니 참 예쁘죠? 아가씨들 아저씨들 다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, 어, 쇼보 이 아가씨 덕분에 처음에 이 외져가지고 잘 모르던 우리 가게가 많이 알려지게 되었고, 어, 이천에서도 많이 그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
상상하는 것만 한 번 먹으면
그 매출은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. 쇼보 아가씨한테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